우와! 뭐지? 저기 뭐야, 우리, 저기 뭐야, 나이트님 맞았는데? 희동아,
그러니까 뒤에요, 뒤.
나도 지금 글로 가고 있어. 여기 있다. 이 안에 있어. 아이씨.
안 돼!
쏴, 쏴.
안 돼!
<clears throat> 오, 그래도 저희 팀 순위 9등. 공간 줄어들 것 같은데?
오,
오, 어떻게.
어디 있는 거야?
오, 일로 가면 안 되겠다.
안 돼!
나한테 오시오, 나한테. 얘는 어딨지? 어디서 쏘는 거야? 저 창문에 있는 건가? 아, 창문에 있구나.
살려줘요!
뭐야, 왜 안 돼? 아이고, 씨, 나이트님부터 살려야 되는데. <laughs> 형, 바로 앞에 있다, 바로 앞에. 일단 쏴. 시간 벌어, 빨리 쏴, 쏴!
어디요?
쏴! 옆에 있다, 옆으로 왔다, 옆으로 왔어.
안 돼!
아, 어떻게, 와, 진짜, 진짜 죄송한데, 개 못하네. <laughs> 바로 앞에! 들어갔다. 건물 안에 들어간 것 같은데? 아, 돌아갔네.
와, 씨. <laughs> 와, 바로 앞에 있어도 못 맞추는구나.
어디 있어요, 어디?
내가 길막해야 되는데? 비캔디가 뭔가요?
이쪽으로 와요, 이쪽으로. 이쪽으로 와요, 이쪽으로.
불꽃스님 죄송합니다. 제가 <laughs> 비캔디가 뭔지를 몰라서. 총 이름 얘기하시는 건가요? 바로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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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고 있어요. 아까 있던데 그 자리. <laughs> 예, 패드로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자, 저 이거 게임 접어야 될 것 같은데요? 접어야 될 것 같은데요? 접어야 될 것 같은데요? <laughs> 저 총 쏘는 애도 되게 어이없겠다. 어떻게 세 명이 짜라라. 아. 오!
어,
우와! 뭐지? 아, 나 총 맞은 줄 알았는데. <laughs> 총이 아니라 폭탄 맞았네요.
폭격, 폭격.
<laughs> 아, 짜증나. <laughs> 오, 쉣. 오! 오. 두 번, 세 번, 네 번. 오.
큰일 났네. 총 아직도 못 먹었는데.
오! 오! 나 잡았어! <laughs> 잡았어.
누가요?
나쁜 놈. 너 뒤에 바로 떨어져. 오, 내 앞에도 있어. 어떡하지? 주먹으로 싸워야겠는데? <laughs> 아씨, 뭐야. 뭐야.
와, 여기 다 있어. 와, 씨. 우. 일단 뛰어. 일단 뛰어. 뛰어. 야, 희동아, 총 주워가지고 우리 있는 데로 와봐. 저기 나이트님 일단 도망가죠.
안 돼요. 저 지금 망했어요. 망했어.
뭐야. <laughs> 뭐야, 유일한 희망이었는데.
어, 안 돼.
와우. 유일한 희망이 죽어버. 있다, 있다, 있다. 있다, 빨리, 빨리, 빨리. 빨리, 뭐하니, 뭐하니. 나이트님 구해야 돼. <laughs> 나이트님, 나이트님 좀만 참으세요. 지금 총 들고 가고 있어요.
오토바이 뒤에 이상한 애도 하나 탔는데.
<laughs> 일로 끌고 오세요. 일로 끌고 와. <laughs>
<laughs> 이거 어떡해.
저한테 끌고 오세요. 저한테. 못 올라오시나? 일단 최대한 글로 가고 있어요.
나이트님, 걔는 안 데려와도 될 것 같은데.
<laughs>
누구 태웠어. 그치? 사이드, 사이드.
오, 총 잘 피하는데.
걔 총 아무것도 없어요. 아무것도 없어. 걔 총이 그냥.
또 없어?
예.
어이구.
빈손, 빈손. 어, 탔다.
오, 와. 우와, 나이트님 그냥 쳐버리네.
어.
오. <laughs> 데려가. 아, 또 웃어. 알았어, 알았어. 다 끝났어. 이제 14명 남았어. 오, 아, 섬광 탔었어. 와. 아, 이제 방종할 거야? 끌 거야?
아, 예, 들어가세요.
지금 아들이 자꾸 난리친다. <laughs> 클로에님, 내일 뵐게요. 나이트님, 내일 시간 되시면 또 같이 해요. 예, 다 고생하셨어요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그게 바로 유부남이 사는 길.